물으시되 너희가 무엇을 그들과 변론하느냐? 무리 중에 하나가 대답하여 선생님, 말 못하게 하는 귀신 들린 내 아들을 선생님께 데려왔나이다. 귀신이 어디서든지 그를 잡으면 거꾸러져 거품을 흘리며 이를 갈며 그리고 파리하여 지는지라. 내가 선생님의 제자들에게 내어 쫓아달라 하였으나 그들이 능히 하지 못하더이다. 대답하여 이르되 믿음이 없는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얼마나 너희에게 참으리요. 그를 내게로 데려오라 하시매 이에 데리고 오니 귀신이 예수를 보고 곧 그 아이로 심히 경련을 일으키게 하는지라. 그가 땅에 엎드려져 구르며 거품을 흘리더라. 예수께서 그 아버지에게 물으시되 언제부터 이렇게 되었느냐 하시니 이르되 어릴 때부터니이다. 귀신이 그를 죽이려고 불과 물에 자주 던졌나이다. 그러나 무엇을 할 수 있거든 우리를 불쌍히 여기사 도와주옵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하시니 곧 그 아이의 아버지가 소리질러 이르되 내가 믿나이다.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소서 하더라. 예수께서 무리가 달려와 모이는 것을 보시고 그 더러운 귀신을 꾸짖어 이르시되 말 못하고 못 듣는 귀신아, 내가 네게 명하노니 그 아이에게서 나오고 다시 들어가지 말라 하시매 귀신이 소리지르며 아이로 심히 경련을 일으키게 하고 나가니 그 아이가 죽은 것 같이 되어 많은 사람이 말하기를 죽었다 하나 예수께서 그의 손을 잡아 일으키시니 이에 일어서니라. 집에 들어가심에 제자들이 조용히 묻자오되 우리는 어찌하여 능히 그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였나이까? 이르시되 기도 외에는 다른 음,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할렐루야. 자, 두 번 합시다. 기도는 하나님의 방법이다. 시작. 기도는 하나님의 방법이다. 시작. 기도는 하나님의 방법이다. 자, 누구의 방법이에요? 자, 뭐가 하나님의 방법이에요? 기도. 우리가 이제 오늘은 이제 기도를 한번 봅시다. 자, 어, 우리 이 내용 다 알죠? 네. 귀신 들려서 말 못하고 듣지도 못하는 그 아이를, 자녀를 둔 아버지가 예수님의 소문을 듣고, 아, 예수님만, 그러면 예수님의 소문을 듣는데 무슨 소문을 들었을까요?
자, 무슨 소문을 들었을까요? 예수만, 예수님을 만나면 이 말 못하는 우리 아들이 말하고, 듣지 못하는 아들이 듣고, 귀신 들린 아들이 귀신이 떠나간다는 그 소문을 누가 들었어요? 아버지가 들었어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은 무, 어떤 소문을 들고 여기 왔습니까? 자, 무슨 소문 듣고 여기 밥사랑 공동체 오셨습니까? 거기 가면 <laughs> 우리 이제 예비 집사님이 좀 이렇게 좀 변화될 때도 됐는데 <laughs> 그렇죠? 자, 자, 그, 여러분 무슨 소문 듣고 오셨어요? 도시락 준다는 소식 듣고 오셨어요? 예, 물론 그것도 맞아요. 자, 그렇죠. 뭐 틀린 건 아니니까. 어, 맞아요. 그래서 아, 거기 가면 도시락을 준다더라. 그리고 아, 거기 가면 빵도 준다더라. 근데 맛이 있는지 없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아무튼 준다더라. 이렇게 소문이 우리가 대전에서 바삭하게 퍼졌을 거예요. 그래, 그래요? 안 그래요? 그렇죠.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우리가 우리 만나 교회 밥사랑 공동체가 도시락만 소문이 나면 돼요, 안 돼요? 그러면 도시락 소문만 나면 거기 가면 밥 준다더라 하면 오면 뭐하러 온 겁니까? 밥 먹으러. 근데 오늘 귀신 들려서 말 못하고 벙어리 된 자녀, 그리고 귀신이 자꾸 그를 죽이려고 물에도 던지고 불에도 던지니까 여러분 그 부모의 마음이 어떻겠어요? 얼마나 잠을 자도 잠을 자는 것 같지 않고, 밥을 먹어도 밥을 먹는 것 같지 않고, 좋은 것을 봐도 기쁘지 않고, 왜 부모에게는 평생 그게 아픔이었어요. 고통이었어요. 슬픔이었어요. 그러니까 그런데 그 부모에게 복음이 들려온 거예요. 뭐가 들려왔어요? 복음. 아, 예수 만나면, 예수님에게 가면 우리 아들 살릴 수 있다. 예수 만나면 우리 아들 듣게 할 수 있다. 예수 만나면 우리 아들 어떻게 해요? 말문이 트인다. 예수 만나면 우리 아들 귀신 쫓아내고 어떻게 될 수 있다? 온전케 될 수 있다고 누가 들었어요? 아버지가 그 소식을 듣고 그 아픈 아이, 아이를 귀신 들려서 아이를 끌고 어디로 온 겁니까? 예수님을 만나려고 예수님이 저기 있다는 소식을 듣고 갔는데 예수님은 기도하러 산에 올라가 계시고 산 중턱에 제자들끼리 이렇게 모여 있는데, 그러니까 아, 이분들도 분명히 예수님의 제자니까 예수님과 같이 귀신을 쫓고 온전케 하실 수 있겠다고 생각해서 아버지가 제자들에게 부탁을 했어요. 제자들에게 부탁하니까 제자들이 그걸 붙들고 막 씨름을 했는데 귀신이 떠나갔어요? 안 떠나갔어요? 안 떠나갔어요. 그러니까 귀신이 들어가니까 이제 아버지는 이렇게 보면서 하, 이제 어떻게 여기서 부분 기대감을 가지고 왔는데 여기서 해결 못 받으면 이제 방법이 없는 거예요. 여러분, 정말 오직 예수만, 그러니까 이제 아버지가 그런 모습을 보고 실망을 하고 있는데 이제 예수님이 기도하고 산으로 내려와서 너희가 무슨 일로 변론을 하고 있느냐. <clears throat> 그러니까 여차여차 해가지고 내가 이런 아들을 데리고 와서 당신들의 제자들에게 맡겼는데 제자들이 귀신을 쫓지 못하더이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딱 한마디 하셨는데 뭐라고 하셨어요? 뭐라고 하셨을까요? 네, 자, 여기 한번 잘 보세요. 여기 한번 봅시다. 같이. 자, 시. 네. 빨리 많이 가야 되네요. 아직 멀었네요. 어, 자, <clears throat> 자, 십구 절 같이 시작. 대답하여 이르되 믿음이 없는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얼마나 너희와 참으리요. 할렐루야. 자, 뭐가 없는 세대요? 자, 자, 뭐가 없는 세대요? 믿음이 없는 세대요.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어야 되느냐, 얼마나 내가 너희를 참아야 되느냐. 주님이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오늘 정말 그 귀신 들린 자의 아버지에게 하신 말씀이 오늘 우리에게 하신 말씀으로 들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이 믿음이 없는 세대야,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어야 되느냐, 내가 얼마나 참아야 되느냐. 왜요? 주님은 이제 가실 날이 얼마 안 남았어요. 아버지의 뜻을 이루고 그리고 온전히 아버지의 뜻을 완성하고 이제 분명히 그분은 가셔야 되는데, 그러니까 아직까지도 이런 모습을 보고 답답함을 토로하셨는데, 여러분 이제 우리는 정말 온전히 살아있는 믿음을 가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뭐가 없다고 그랬어요? 믿음이 없다고 그랬는데, 그러면 이 믿음은 어떤, 어떤 믿음이 없다고 했을까요? 자, 어떤 믿음이 없었던 겁니까? 자, 첫 번째, 이 제자들에게 어떤 믿음이 없었을까요? 그리고 자, 그러면 뒤에 한번 잘 봅시다. 자, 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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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우리 같이 해봅시다. 자, 이십 절 시작. 이에 데리고 오니 귀신이 예수를 보고 아이 심히 경련을 일으키게 하는지라. 아, 다시 한번 앞으로 더 갈게요. 어, 음, 어, 다시요. 같이.
자, 우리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여기서 자, 이십삼 절 같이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못할 일이 없느니라 하시니. 그 전에 같이 저 이십이 절 같이 시작. 귀신이 그를 죽이려고 불과 물에 자주 던졌나이다. 그러나 무엇을 하실 수 있거든 우리를 불쌍히 여기사 도와주옵소서 그랬어요. 자, 이십, 이십이 절 우리가 알고 있는 내용이죠. 우리 자, 이십이 절에 귀신이 그 아들을 어떻게 했어요? 자, 첫 번째 뭐 하려고 한 겁니까? 귀신이 그 아이를 어떻게 하려고 했어요? 죽이려고. 어디에 던졌어요? 불에도 던지고 어디도 던졌어요? 물에도 던지나이다. 그러나 근데 이렇게 이런 귀신이 그를 죽이려고 하는데 그 귀신 들린 자의 아버지가 예수님에게 뭐라고 했어요? 혹시 제자들은 못했는데 당신은 하실 수 있다면, 할 수 있다면 우리를 불쌍히 여겨 도와, 여기사 도와주옵소서 그렇게 했어요. 그러면 여기서 분명히 여러분 그 귀신 들린 자의 아버지가 예수님이 올 때는 무슨 소식을, 무슨 소문을 듣고 왔어요? 귀, 예수님 만나면 우리 아들은 어떻게 된다? 고칠 수 있다. 예수 만나면 어떻게 된다? 우리 아들은 산다. 귀신은 어떻게 된다? 떠나간다. 귀는 어떻게 된다? 열린다. 입은 어떻게 된다? 말하게 된다. 열린다. 이 확신을 가지고 왔는데 제자들 했어요? 못했어요? 못했어요. 그러니까 이제 반신반의하는 거예요. 혹시 제자들은 못했는데 누구는 할 수 있으려나? 예수님을 하실 수 있으려나? 그렇게 해서 혹시 당신들의 제자들은 못했는데 만일 당신이 할 수 있거든 뭐요? 우리를 불쌍히 여기사 도와주옵소서 그랬어요. 그러니까 자, 우리 이십삼 절 우리 여러분 잘 아는 말씀이죠. 같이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하시니라. 이게 개역 개정이 좀 어렵게 빠놨어요. 그렇죠? 옛날 성경 어떻게 됩니까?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할 일이 없느니라 그랬는데, 자, 우리 이대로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자, 그러니까 여기서 예수님이 말씀하고 있는 믿음은 어떤 믿음을 얘기한 거예요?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함이 없는 믿음. 그렇죠? 뭐, 뭐가 없는 믿음이요? 능치 못. 그러니까 하나님은 못하실 일이 있어요, 없어요? 그러니까 오늘 이, 이, 이 부분에 한번 우리, 저, 우리 집중을 한번 해봅시다. 하나님은 못하실 것이 없다. 시작. 하나님은 못하실 것이 없다. 자, 시작. 하나님은 못하실 것이 없다. 여러분 입을 좀 벌리세요. 시작. 하나님은 못하실 것이 없다. 시작. 하나님은 못하실 것이 없다. 그러니까 하나님에 대해서 여러분 절대로 과소평가하지 마세요. 여러분 잘 보세요. 믿음이 없다는 것은 뭐냐면 다른 이야기, 다른 말로 얘기하면 믿음이 없다는 것은 하나님의 능력을 인정하는 겁니까? 안 하는 겁니까? 믿음이 없다는 것은 다른 얘기가 아니고 하나님의 능력을 인정하지 않는 거예요. 믿음이 없다는 것은 하나님을 과소평가한 거예요. 믿음이 없다는 것은 사람의 기준으로, 사람의 생각으로, 사람의 지식으로 하나님을, 하나님의 능력을 한계를 정해버리는 것이 그게 믿음이 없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는 오늘 성경에 보니까 예수님께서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못할 일이 없느니라 하시니라. 그러니까 하나님은 못하실 일이 있어요, 없어요? 하나님 못하실 일이 있어요, 없어요? 못하실 일이 없어요. 그러니까 분명히 여러분, 저는 여러분을 구원할 수 있는 능력은 없습니다. 저는 여러분을 살릴 수 있는 능력은 없습니다. 그렇지만 누구는 살려요? 누구는 구원합니까? 누구는 복을 주십니까? 누구는 병을 고칩니까? 누구는 응답하십니까? 누구는 우리를 구원하실 수 있어요? 누구는 우리를 생명으로 인도하실 수 있어요? 우리를 생명 주신 분이 누굽니까? 우리는 할 수 없지만 누구는 하실 수 있어요? 하나님은, 자, 우리 다 믿음으로 한번 고백합시다. 하나님은 내 병을 고치신다. 시작. 하나님은 내 병을 고치신다. 여러분 크게 하세요. 여러분 크게. 시작. 시작. 하나님은 내 병을 고치신다. 시작. 하나님은 내 병을 고치신다. 시작. 하나님은 내 병을 고치신다. 여러분 정말 이게 한 번이 아니라 수백 번, 수천 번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정말 그렇게 고백할 때 정말 온전히 하나님께서 분명히 성경에 우리에게 밝히 말씀하시기를 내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그대로 시행하리라 말씀하셨어요. 할렐루야. 정말 온전히 하나님은 네, 우리 또 한 믿음으로 고백합시다. 하나님은 믿음의 고백을 들으신다. 시작. 하나님은 믿음의 고백을 들으신다. 시작. 하나님은 믿음의 고백을 들으신다. 시작. 하나님은 믿음의 고백을 들으신다. 자, 뭘 들으세요? 믿음의 고, 여러분의 믿음의 고백. 그러니까 이십삼 절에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못할 일이 없느니라 하시니라. 그러니까 그 뒤에 이 아버지가 뭐라고 얘기했어요? 거기서 거기서 정말 회개. 자, 뭘 했어요? 회개. 자, 우리 다 같이 자, 이십사 절 시작. 곧 그 아이의 아버지가 소리질러 이르되 내가 믿나이다. 나의 믿음 없는 것을 주소서 하더라. 할렐루야. 그러니까 믿음 없는 것을 어떻게 했어요? 회개한 거예요. 어떻게 했어요? 회개. 주여 내가 믿나이다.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소서. 믿음 없는 것을 불쌍히 여기소서. 그러니까 그 아이를 데려오니까 예수님 앞에서 그 아이가 떠, 귀신이 떠나가고 그리고 그가 온전케 되어지는 역사가 나타났다는 겁니다. 우리가 일차적으로 여러분 잘 보세요. 그래서 믿음에는 정말 여러분 잘 보세요. 우리가 우리가 실체와 그림자는 떨어질 수 있어요, 없어요? 없는 것 같이 믿음과 그리고 어떻게 해요? 능력, 믿음과 이적은 여러분 이거는 분리돼요, 안 돼요? 자, 구원과 믿음과 구원은 자, 그럼 여러분이 하나다 이렇게 하면 해요. 자, 일 분 더 우리 저 같이 다 같이 하나다 시작. 하나다. 자, 시작. 하나다. 믿음과 구원은, 믿음과 능력은, 회개와 회개와 죄사함은, 자, 기도와 응답은, 믿음과 천국은, 그러니까 이것은 분리될 수 있어요, 없어요? 우리는 절대로 이것은 분리될 수 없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믿음과 능력은 뭐예요? 하나다. 자, 하나다. 자, 시작. 믿음과 능력은, 기도와 응답은, 회개와 죄사함은, 그죠? 우리가 믿음과 천국은, 믿음과 영생은, 믿음과 구원은, 그러니까 정말 믿음으로 말미암아서 그 위에 반드시 따라오는 것은, 이것은 믿음은 있는데 구원을 받지 못했다면 이건 말이 됩니까? 안 됩니까? 돼요, 안 돼요? 이거는 이거는 그 믿음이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믿음인 채 하는 것이고 믿음인 것 같았지 이거는 뭐가 아니에요? 믿음이 아닌 거예요. 그래서 정말 온전히 교회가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그리고 그 앉은, 앉는 모든 이들에게 예수님께서 책망하시면서 믿음이 없는 세대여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자, 뭐가 없는 세대요? 믿음이 없는 세대. 그러면 오늘 우리 주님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가져야 될, 저와 여러분이 가져야 될 믿음 중에 우리 이렇게 믿음으로 고백합시다. 하나님은 못하실 일이 없다. 시작. 하나님은 못하실 일이 없다. 자, 시작. 하나님은 못하실 일이 없다. 크게 시작. 하나님은 못하실 일이 없다. 그러니까 우리가 믿음에서 하나님은 뭐, 뭐가 없어요? 못하실 일이 없어요. 무엇인지 다 하실 수 있어요. 근데 우리는 할 수 있는 것이 많아요. 못하는 게 더 많아요.
자, 뭐가 더 많습니까? 못하는 게 너무 많아요. 할 수 있는 것은 거의 얼마 안 돼요. 자, 여러분 날아다닐 수 있어요? 자, 물 위로 걸으실 수 있는 분. 자, 물 위로 걸어서 헤엄을 치지만 물 위로 걸을 수는 없고, 근데 예수님은 물 위로 걸어가셨어요. 그렇죠? 여러분, 우리 힘으로 한번 잘 보세요. 우리 힘으로 만물을 움직일 수 있습니까? 우리 힘으로는 만물을 움직일 수가 없어요. 그렇지만 하나님은 창세기 일 장에 보니까 우리가 하늘에 떠있는 태양, 그리고 이 소, 우리가 눈으로 보이는 모든 만물들을 다 보니까 하나님의 입으로 말씀하시니까 그것이 어떻게 해요? 그대로 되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없는 것을 있는 것 같이 부르시니까 그게 그대로 창조되어진 겁니다. 자, 뭘 불렀어요? 아니, 뭘 불렀어요? 아니, 뭘 불렀어요? 우리가. 자, 그러면 잘 물어볼게요. 새들이 있었어요, 없었어요? 나무가 있었어요, 없었어요? 바다가 있었어요, 없었어요? 그렇죠? 감옥이 있었어요, 없었어요? 없었어요. 없었던 것을 뭐 어떻게 불렀어요? 있는 것 같이 불렀어요. 자, 어떻게 해요? 있는 것 같이. 그러니까 이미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만물이 없었지만 없는 것을 어떻게 부르셨어요? 있는 것 같이 부르시니까 그게 창조된 겁니다. 그게 피조된 겁니다. 빛이 있으라 하시니까 어떻게 해요? 빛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빛이 있으라. 그럼 빛이 있으라 하시니까 빛이 있었고, 그러면 그 이전에 있었던 빛이에요? 없었던 빛이에요? 없었던 빛이에요. 그렇죠? 하늘, 하늘과 그리고 윗물과 아랫물로 나뉘라. 물 가운데서 묻이 드러나라. 묻이 있었어요? 없었어요? 없었어요. 근데 없는 것을 있는 것 같이 부르시니까 그것이 그대로 하나씩 하나씩 공간이 만들어지고 채워지고, 그리고 마지막 여섯째 날에 뭐 누구까지 만드셨어요? 우리 인간까지 만드셨는데, 우리 모든 피조물들은 누구의 능력으로 되어진 겁니까? 하나님의 능력으로 되어진 거예요. 하늘을 지으시니가, 태양을 지으시니가, 그리고 모든 피조물을 만물을 창조하시니까, 여러분 정말 지금 현재 우리 우리 몸뚱아리, 우리 영혼, 이거 하나 하나님이 한 번만 말씀하시면, 한 번만 손을 대시면, 한 번만 관심을 가지시면, 한 번만 집중하시면 여러분 우리는 어떻게 되겠어요? 우리는 이것은 상상을 초월할 하나님의 엄청난 이적과 능력을 경험하게 될 겁니다. 할렐루야. 정말 여러분, 우리 여러분 이 믿음을 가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믿음이 없는 세대여, 내가 언제까지 너희와 함께 있어야 되고.